내외방송 날씨입니다. 온화한 가을 날씨를 즐기기 좋은 날인데요. 낮 동안 따스한 볕이 내리쬐며 어제보다 일 도에서 삼 도가량 올라갔습니다. 서울 십팔 도, 대구 이십 도까지 올라가며 일교차는 크게 벌어졌습니다. 서울, 경기, 충청 지역 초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수준을 보였는데요. 영동과 영남, 전남 동부는 곳곳에 건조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 내일은 중부지방에 구름만 많이 지나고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내려갔는데요. 서울 칠 도, 광주 팔 도, 대구 육 도, 부산 십일 도입니다. 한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서울 십칠 도, 광주 이십일 도, 대구 이십 도, 부산 이십일 도입니다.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일교차는 십오 도에서 이십 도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오늘 밤 전국에서는 개기월식 현상을 볼 수 있겠는데요. 오후 여섯 시 팔 분은 부분식이 시작돼 오후 일곱 시 십육 분부터 여덟 시 사십일 분까지는 붉게 변한 보름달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에 수백 년에 한 번 있을 정도로 희귀한 천왕성 엄폐도 일어난다고 합니다. 다음 개기월식은 삼 년 뒤인 이천이십오 년에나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시간 유의하셔서 진귀한 우주쇼도 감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